짠! 나는 잘 구르는 그루밍. 지금부터 우아한테크코스의 하루를 보러 갈까요? <laughs> 컷! 안녕하세요. 루터에 가고 있는 그루밍입니다. <laughs> 어제 책상에 와서 그거 분리수거 하고 오느라 조금 늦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오늘 아침에 회의가 있는 줄 알았는데 회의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이왕 일찍 준비한 김에 일찍 가려고 준비하고 나왔는데 또 날씨가 굉장히 흐리네요. 멸망 직전의 날씨. <laughs> 하지만 세상은 멸망하지 않습니다. 우테코를 수료해야 되기 때문이죠. <laughs> 여러분 보이십니까? 저희가 루터회관입니다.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 아름다운 <laughs> 루터회관의 로고를 <laughs> 잠깐 <laughs> 줌인을 해드리겠습니다. 루터에 도착했습니다. 티켓가 찍고 들어가네요. <laughs> 저희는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걸 찍고 들어가시면 돼요. 짱이죠? 대박이죠? 아침에 오니 <laughs> 많은 크루들이 벌써부터 공부를 하고 계시네요.
네, 솔직히 말아주세요. 죄송한데. 이거 그루밍님께서 맛있다고 해서 샀는데 이거 이거 멀티주스 멀티주스.
네? 왜 뭐가 맛있죠? 멀티어스 맛있잖아요.
어, 이거 좀 아이고
맛없죠?
네? 해명해주세요. <laughs> 아침부터.
조금 쌈마이 아 아니다 이거 아 이거 찍고 있어서
쌈마이? 쌈마이라고요? 아, 여기 인터뷰 망했네.
공부하는 모습을 좀 숨기고 싶은데 괜찮을까요?
<laughs> 숨기고 싶다고요?
네.
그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네, 부콜이라고 합니다.
네.
브로콜리의 부콜 맞고요.
브로콜- 브로콜리 좋아하시나요?
네. 아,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.
아, 좋아하지 않나요?
네.
야채 중에 가장 좋아하는 야채가 무엇이죠?
아, 야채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아, 글쎄요.
<laughs> 네.
저는 뭔가 양념이 돼 있는 야채 좋아합니다.
양념이 되어 있는 야채. 오케이, 알았습니다.
네.
다음 생일에는 야- 양념되어 있는 야채로.
네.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주시지 않았어요. 안녕하세요, 지금.
지금도 인터뷰해?
지금, 지금 인터뷰 하실래요? 왜요? 아쉬우니까 줌업.
이 차...
음, 우테코의 태양! 우! 태양이다! 우! <laughs> 선생님, 인터뷰 한 번만 해주시죠.
아침에 썬업을 드시나요? 오, 역시!
역시 파더라서 파더.
와, 대박!
아니 요즘 와서 사줬어요.
썬업을!
파더.
유튜브의 다이어리 공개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<laughs> 따라오시면 보여드릴게요.
다이어리 공개 말고 그럼 키보드, 키보드 좀 설명해 주시죠.
키보드요? 키보드요.
네.
이것은 포프에게 산 키보드입니다.
오, 아주 아름다워요. 얼마에 사셨죠?
아주 잘 쓰고 있어요. 그루밍과 경쟁을 해서 이겨가지고 샀던 키보드죠.
갑자기 기분이 상하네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서비스 근로에 대한 회의를 하고 계시다고 해서 찾아가 보겠습니다. 와, 어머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지금 뭘 하고 계신 거죠? 후.
아, 저희 서비스 근로에서 frontend crew들이 사용할 API 만드는 과제를 받아가지고 그거 이제 회의하러 모였습니다.
음. 아침부터 고생이 많으십니다. <laughs> 물론 제가 서비스를 하는 건 아니지만 <laughs> 사실 저도 오늘 처음 뵌 분들이니까 <laughs> 이쯤에서 빠지도록 <laughs> 저는 그름이었습니다. 네.
일단 이 어, 학습 의지가 가득한 학우들과 만나가지고 학습을 같이 진행할 수 있다. 이거는 진짜 어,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닌가.
와, 아 그렇군요.
네, 저는 그래서 우테코를 강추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 이건 안 되는구나.
저는 우테코 와서 그 뭐지? 어, 제가
다들 너무 옹기종기다.
단순히 그 개발 지식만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실제로 사람들이랑 협업하는 방법이랑 그리고 어떤 식으로 어, 더 좋은 개발자가 될지에 대해서 많이 덕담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아, 와 좋다.
그루밍 뭐 먹을까요? 밥 먹자.
네, 네 좋습니다.
루터 왔는데 맛있는 거 먹자.
밥을 먹으러 가시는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 정말 기대가 되고 정말 닭갈비가 얼마나 맛있을지
국물이 끝내줘요.
맛있
와, 화질 되게 좋다.
사실
어, 로또 박사님이시다.
어, 한마디 해주세요.
다들 인사하고 가세요. 지금 점심 먹어야 되는데 빨리 인사 한 번씩 하세요. 잘 먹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Yes!
아, 맛있겠다. 호텔 껍데기 떠주세요. 두 개에 천 원, 두 개에 천 원.
괜찮아? 오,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사게 하자.
어, 좋다, 좋다. 가위바위보 하면 또 피탄데.
그래?
아, 맛있겠다. 자, 저는 연어 포케를 시켰습니다.
와.
맛있겠죠?
네.
와.
아, 이, 이런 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그루밍 뭐, 뭐해?
우리 이제
응, 우리 이제 뭐 하더라?
우리 수업 있어가지고 이제 수업 들으려고
아, 맞다, 맞다. 무, 무슨 수업이지?
우리 오늘 로이드의 강의가 있어.
어. 아, 그래?
응.
뭐, 뭐 하는데? 로이드랑?
오늘 React 공식 문서 읽기 강의여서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될
응. <laughs>
예정이지.
그루밍도 질문 많이 할 거야?
당연하지. 난 모르는 거 투성인걸?
좋아요. 좀 이따 vlog에서 확인해봐요.
와, 화이팅!
파이팅! 어, 너무 멋있다.
공부하십시오, 공부. 왜 그러고 계시죠?
그루밍 뭐해요? 그루밍 뭐 하시나요?
뭐라고요?
뭐 하세요?
저는 지금 열심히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.
어, 왜, 혼, 왜 혼자 있어요?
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저 왜 혼자 있죠? 동동과 함께 있는 거 아닌가요?
어? 동동이 누구예요?
동동 지금 본인
좋은 말 한마디 해주세요.
이렇게 저 지금 열심히 공부해야 되거든요.
오케이, 오케이.
네.
No 방해.
제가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찍히고 있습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와, 안녕하세요.
안녕. 뭐 하시나요?
코딩합니다.
아, 보기 좋다.
키프로.
키프로스. 근데 거기에 별 내용 안, 안 나와 있더라.
아, 이거 진짜.
제이슨이 산통되는 와.
커피 쿠폰 와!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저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<laughs> 여러분이라면 어떤 것을 고르시겠어요? <laughs> 아, 편집해주세요, 편집, 편집. 이거는 먹는 거 위주로 찍어야 돼.
오케이.
와, 맛있겠다. 포크로 한번 찔러주시죠. 찔러주시죠.
어, 찔러?
<laughs> 아, 잘 못 찌르시네, 이분들.
잘못했나?
아, 아, 이걸 이렇게 찌른다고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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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아, 포크로 찌르는 거 약간 이런 느낌이지.
아, 뜨라고?
아, 맛있겠죠?
이거 살려야지.
제이슨 먼저 한입 하시죠?
아,
<laughs>
같이 불어줘.
이거 꺼, 이거 꺼야겠다.
하나, 둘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오, 무너진다, 무너진다.
불어주세요, 불어주세요.
와, 폐활량 무슨 일이야.